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소설의 개념 제2강 인물의 명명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소설을 읽는 방법을 공부를 했는데요. 자, 그 소설을 읽는 방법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것 한 가지. 소설을 읽을 때는 항상 인물에 초점을 맞춰서 읽어라. 그 인물에 초점을 맞춰서 읽는다는 것은 인물의 성격, 심리, 특성, 갈등을 찾으면서 읽어라. 자, 요런 얘기를 했었죠. 그만큼 소설에서 인물이라는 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인물의 어떤 특성들을 파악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와닿게 되는 게 그 인물의 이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소설에서 그 등장인물의 이름을 어떤 식으로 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물의 어떤 특성과 또는 성격을 드러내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인물의 명명법이라고 하는데요. 그 인물의 명명법은 고전 소설과 현대 소설에서 좀 차이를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건데요. 자, 일단 고전 소설의 가장 큰 특징은 인물의 이름에서 명명법에서 가장 큰 특징은 보통 고전 소설은 이제 인물의 어떤 개성보다는 사건의 서술이 주가 됩니다. 그래서 그 인물의 전형성이 그 인물의 개성보다 훨씬 더 중요한 가치를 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물의 이름은 매우 전형적이거나 상징성을 띱니다. 자, 고전소설의 명명법의 중요한 특성, 바로 전형성과 상징성이라는 거죠. 자, 이러한 특성 때문에 독자는 인물의 행동을 보고 그 인물의 성격이나 특성을 파악하기 전에 그 이름을 통해서 먼저 그 인물의 성격이나 특성을 파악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 고전소설 중에 옹고집전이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그 소설의 주인공은 성이 옹씨고 이름이 고집입니다. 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그는 매우 고집이 센 인물이라는 거죠. 이름에서 벌써 그 인물의 성격을 드러내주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유충열전이라는 소설을 보면 주인공이 충열입니다. 그 말 그대로 이름만 봐도 이 인물은 열렬한 충성심을 가진 인물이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고전소설은 매우 강한 전형성과 상징성을 띱니다.
자, 그런데 현대소설로 넘어오면 그 인물의 명명법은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전형성과 상징성이라는 것은 좀 다르게 말하면 되게 상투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상투적이기 때문에 현대소설로 넘어오면 이런 상투적인 요소들은 좀 그 소설을 저평가하게 되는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현대소설의 중요한 특성 중에 한 개가 바로 리얼리즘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 다른 말로 사실주의라고 하죠. 자, 이런 특성에 따라서 그냥 인물의 이름을 지을 때 보통 그냥 일반적인 흔한 이름으로, 그냥 보통 일반인들한테 볼 수 있는 그런 이름으로 인물의 이름을 짓습니다. 예를 들면 뭐 철수, 영희 뭐 이런 이름을 짓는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현대소설에서 이 명명법을 통해서 드러내려고 하는 특징적인 요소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자, 그 중에 첫 번째가 인간의 소외성과 정체성 상실을 드러내기 위한 명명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 밑에 한번 예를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이런 소외성과 정체성 상실을 드러내기 위해서 현대 소설에서 사용하는 명명법의 유형에는 먼저 첫 번째 영문 이니셜을 사용합니다. 그 영문 이니셜을 사용하면 바로 익명성과 보편성, 개성의 상실, 자, 이런 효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 예시로는 현진건의 비사감과 러브레터, 자, 여기 나오는 비사감이라는 인물, 또는 김동인의 배회라는 소설에 나오는 A와 B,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물이 속한 군이나 집단을 말하겠죠. 특징을 부르는 일반 명사가 이름을 대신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일반 명사로 이름을 대신하게 되면 그냥 사회적 관심의 대상이 되지 못하는 인물의 위상을 드러낼 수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황순원 소나기에 나오는 소녀, 조세희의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의 난장이, 나도향의 여이발사의 여자. 자, 이런 일반 명사를 통해서 자, 이 인물들은 사회적 관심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드러낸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경우는 만약에 소설 속에서 그 인물의 위상이라든가 그 인물의 중요도가 올라가게 된다면 다시 이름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이름을 부여받게 되기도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알지는 못하겠지만 장정일의 너에게 나를 보낸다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은 공장에 다니는 여공입니다. 그래서 이 여공 시절의 주인공은 바지 입는 여자 또는 바지 입은 여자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게 됩니다. 그냥 일반적 명사로, 일반 명사로 대신하게 된 거죠. 자, 그런데 후반부로 가면서 이 바지 입은 여자가 모델이 되거든요. 자, 이 모델이 됐단 말은 어느 정도 그 인물의 위상이 올라갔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소설 속에 정선경이라는 이름으로 그 다음부터는 불려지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어떤 인물의 위상과 이름 사이에는 상당한 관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인칭에서 나 역시 사회적 고립이나 낮은 위상을 드러내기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소설 중에 어떤 김유정의 동백꽃, 자, 거기 나오는 나, 바로 점순이한테 휘둘리는 존재잖아. 맞죠? 자, 그리고 또 똑같은 뭐 김유정 작가의 봄봄이라는 소설에 나오는 나 역시 마찬가지로 장인어른한테 휘둘리는 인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어떤 그 현대 소설에서는 어떤 인간의 어떤 소외성이라든가 어떤 정체성 상실, 자, 이런 것들을 드러내기 위한 어떤 명명법적인 특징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현대 소설의 명명법의 특징으로는 또 어떤 반어적인 표현을 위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반어적 표현. 그러니까 이름이 가진 어떤 반어적인 의미를 강조하기 위함인 건데요. 자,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음직한 소설이죠. 김동인의 감자라는 소설이 있어요. 자, 이 소설의 주인공이 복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복녀, 지질이 복도 없습니다. 엄청 비극적인 삶을 살다가 마지막에 결국 왕서방한테 죽임을 당하고 마는, 죽게 되는 그런 인물이죠. 자, 그런 이 복녀의 비극적 삶을 복녀라는 반어적인 어떤 이름을 통해서 강조하는 게 이 소설의 어떤 명명법이라는 거죠. 이거 말고도 전영택의 화수분이라는 소설에 또 주인공은 화수분입니다. 자, 이 화수분이 뭐냐면 어떤 단지 같은 건데 여기서는 돈이나 재물 같은 것들이 끊임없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그런 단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인물인 화수분은 어떤 특성을 가질까요? 네, 매우 가난합니다. 매우 가난하고 역시 비극적인 결말을 맺게 되는 인물인 거죠. 자, 이런 인물의 어떤 특성을 화수분이라는 반어적인 표현으로 강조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게 이렇게 어떤 현대 소설은 일반적으로는 평범한 어떤 이름을 짓게 되지만 그래도 좀 특수한 경우는 이렇게 소외성 또는 정체성 상실을 드러내기도 하고 또는 반어적인 표현으로서 인물의 이름을 드러내기도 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인물의 명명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사실 이 인물의 명명법이 소설을 읽는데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좀 어떻게 보면 일부일 수 있죠. 그렇지만 선생님이랑 같이 명명법을 살펴본 것은 소설에서 그만큼 인물이라는 게 어떤 비중이 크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엄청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짚고 나가 볼 만한 내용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들 수고 많았습니다.